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음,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자리와 또 시간, 이 의미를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에스더서 특히 그 사 장 십사 절, 십사 절 말씀이 참 중요하죠?
맞아요. 특히 그 질문 있잖아요. 네가 왕후의 자리에 오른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게 어쩌면 지금 여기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그럴 수 있죠. 음, 먼저 에스더가 처했던 상황을 좀 알아야 하는데요. 이게 진짜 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었어요.
아, 그 민족 전체가 사라질 위기였다고요?
네, 말 그대로 몰살 위기였죠. 근데 모르드개가 왕후인 에스더한테 도움을 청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당시에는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나아간다? 그건 뭐 목숨을 내놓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와, 허락 없이 가면 죽을 수도 있었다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개인적인 안위냐 아니면 민족 전체의 운명이냐, 이 어마어마한 갈등 속에서 에스더가 딱 서 있었던 거죠. 뭐랄까 정말 거센 파도 앞에서 배의 항로를 정해야 하는 그런 선장처럼요.
아, 정말 숨막히는 상황이었겠네요. 상상만 해도 힘든데요.
그렇죠. 이 절박함을 알아야 이야기가 제대로 보입니다.
그 상황에서 모르드개가 한 말이 정말 거의 최후 통첩처럼 들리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주 단호했죠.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면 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겠지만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요.
그러면서 그 유명한 질문을 딱 던지죠.
네. 네가 왕후가 된 것이 혹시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저는 이 이때라는 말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이게 그냥 지금 이 순간만을 뜻하는 걸까요?
아, 그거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여기서 이때는 그냥 흘러가는 시간, 그러니까 크로노스가 아니에요. 어, 성경에서 말하는 카이로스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카이로스요? 그건 어떤 의미죠?
네. 카이로스는 어떤 결정적인 기회 혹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운명적인 시간을 말해요. 그냥 시간이 아니라 의미가 부여된 시간인 거죠.
아, 의미가 있는 시간?
네. 에스더가 아, 내 자리가 그냥 얻어진 게 아닐 수도 있겠구나. 이 위기의 순간이 나에게 주어진 특별한 무대일 수 있겠구나. 이걸 깨닫는 순간 그때부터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마치 오랫동안 조용했던 화산이 터지는 것처럼요?
어, 그렇죠. 딱 그런 비유가 맞겠네요. 에스더의 역할이 전면에 확 드러나는 거죠. 어쩌면 우리 삶에도 이런 카이로스의 순간이 숨어 있을지 몰라요.
듣고 보니 정말 흥미롭네요. 그 카이로스라는 개념. 근데 처음에는 죽는 게 두려워서 망설였잖아요, 에스더도.
네, 그랬죠.
어떻게 그 두려움을 넘어서 그런 엄청난 결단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자료에도 보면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은 자신의 자리가 우연이 아님을 안다 이런 말이 있던데요.
맞아요.
아마 그 혹시 이때를 위함인가 하는 그 작은 가능성? 그게 두려움을 이길 힘을 주지 않았을까 싶어요.
우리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아, 내 역할은 여기까지야. 라거나 이건 너무 위험해 보여 하면서 스스로 선을 딱 그어놓고 혹시 중요할 순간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좀 돌아보게 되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 변화 과정을 어떤 자료에서는 창조, 그리고 타락, 마지막으로 구속 이런 틀로 설명하기도 하더라고요.
창조, 타락, 구속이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자의 자리와 시간을 주시잖아요. 창조. 그런데 우리는 종종 두려움이나 이기심 때문에 그 책임의 의미를 외면하거나 타락, 아니면 그 자리를 그냥 나를 지키는 수단으로만 쓰려고 하죠. 에스더가 처음에 망설였던 것처럼요.
아, 네, 이해가 가네요.
하지만 에스더가 결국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아간 것은 자신의 자리를 개인의 안전판이 아니라 뭐랄까 더 큰 목적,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받아들인 거잖아요. 이게 바로 구속 혹은 정화된 모습이라는 거죠.
마치 녹슬었던 칼이 다시 잘 벼려져서 제 쓰임새를 찾는 것처럼요.
오, 네, 정확한 비유입니다. 에스더는 그 위기 속에서 자신의 존재 이유를 새롭게 발견한 셈이죠.
그렇군요. 녹슨 칼이 다시 벼려진다. 이 비유가 참 마음에 와닿네요. 이 에스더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떤 질문들일까요?
네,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 또 내가 보내는 이 시간은 더 큰 그림 안에서 혹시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는 질문이고요.
음, 좋은 질문이네요.
둘째는 혹시 내가 어, 두려움 때문에 외면하고 있는 나를 향한 바로 이때의 부르심은 없을까? 나를 보호하려는 마음 때문에 묻어두고 있는 가능성은 없을까 하는 거예요.
아, 찔리는데요.
그리고 셋째는 내 평범해 보이는 이 일상 속에서 나는 주어진 자리와 시간에 어떻게 반응하며 살고 있는가, 이 질문들을 좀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중요한 성찰 질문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것처럼 에스더의 이야기는 정말 우리 삶, 우리가 서 있는 위치, 또 우리가 마주하는 그 모든 순간들이 결코 우연이 아닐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쩌면 그 모든 게 다 연결되어서 더 큰 이야기를 만들고 있는 건지도 모르죠.
그렇죠. 중요한 건 바로 이때 그 기회와 책임을 우리가 알아차리고 또 용기를 내서 반응하는 것이겠죠.
네. 이 깊은 성찰의 시간을 이제 마무리하면서요. 잠시 기도로 우리의 자리와 시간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합니다. 괜찮으시다면 조용히 마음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에스더의 삶을 통해 오늘 저희에게 주신 이 깊은 깨달음에 감사합니다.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와 지금 이 시간이 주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주어진 사명을 외면하거나 제 안위를 먼저 생각하며 도망치지 않게 하시고 바로 이때를 위한 부르심에 용기 있게 응답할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제 삶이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귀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